민수기 7에서 8장입니다. 어, 처음에는 이름이나 표현들이 입에 안 붙는 것들이 많았는데 생소한 문장들이 많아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네요. 269페이지입니다. 아직 두께로 보면 10분의 1 정도 읽었을까 싶네요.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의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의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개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술의 여섯 대와 소 12마리 이니 지휘관 두 사람에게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에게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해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고게로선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네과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그의 헌물은 성소요의 세결로, 130세결 무게의 음반 하나와. 7 0세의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이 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순양 다섯 마리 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우의 아들 엘리술이헌물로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이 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 헌물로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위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사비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제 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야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제위가 암미후세 아들 엘리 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길로 130세길 무게 은쟁반 하나와 70세길 무게 은발이 하나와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소송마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순염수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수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와 이는 암유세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길로 130세길 무게의 연쟁반 하나와 73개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소송아지한 마리와 숫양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수뎀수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수뎀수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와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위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 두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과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와 이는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날에는 단자손의 지위간 안미사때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계로 130세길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문가루를 채웠고 또 13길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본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대 한 마리와 1년 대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댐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댐소 다섯 마리와 1년 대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사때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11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위가 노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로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계로 130세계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계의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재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댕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댕소 다섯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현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가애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길로 백삼십 세겔 무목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길 무게의 금 그릇 하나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내 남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들인 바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1 3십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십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 4 0 0세겔이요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열세겔 무게라 금, 그릇의 금이 모두 1 2 0세의리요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1 2마리요 순양이 1 2마리요 1년된 어린 순양이 1 2마리요그 소재물이며 속재물로 수디엄소가 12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수소가 2 4마리요 순양이 6 0마리요 수디엄소가 6 0마리요 1년된 어린 순양이 6 0마리라 이는 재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들인 바 재단의 봉헌물이었더라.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우와께 말하여 말할 때에 증거계 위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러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심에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이 등잔대 제작법은 이러하니 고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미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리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고속죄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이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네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들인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라. 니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